やめなさい。
회전 회오리.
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친구는 바로 건담 수성의 마녀 에어리얼 플라이트 유닛 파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제품은 에어리얼 등짝에 꽂을 수 있는 비행 날개 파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9,600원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상당히 비싼 느낌이 있는 제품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에어리얼이 이렇게 하늘 나는 멋있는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는 기체였기 때문에 요거는 못 참죠. 에어리얼이 하늘을 날게끔 도와줄 수 있는 요 확장 파츠이기 때문에 에어리얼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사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멋있는 에어리얼 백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부속품에는 에어리얼 손도 들어있기 때문에 포징용 손으로 쓸 수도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야, 에어리얼 손을 인질로 잡았다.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에어리얼 말고도 요 데미 트레이너 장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미 트레이너 말고도 다양한 로봇들도 장착이 가능하니까 그런 재밌는 모습도 한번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에어리얼 플라이트 백팩, 에어리얼 다양한 모습을 이렇게 만들어 보면서 재밌게 놀 거예요. 좋습니다. 빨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설명서부터 보면은 되게 심플합니다. 러너도 2장. 만드는 거는 한 10분, 15분이면 만드는 수준의 상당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리얼에 장착하는 모습도 나타나고 기믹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재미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에어리얼의 요 뒷모습, 멋있는 뒷모습, 요거 때문에 산 거긴 한데, 그리고 이 장면이 에어리얼과 파렉트가 전투를 할 때 에어리얼이 장착을 하고 있던 모습이 나타났죠. 요 파렉트와 에어리얼의 전투에서 나왔던 장비이기 때문에 파렉트 좋아하시는 분들, 에어리얼 좋아하시는 분들 전투의 모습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플라이트 백팩 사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멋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에어리얼을 하나 더 사서 플라이트 전용 모습으로 따로 전시를 해주면 더욱더 멋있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백팩 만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휴! 뚜! 자, 플라이트 백팩 장비 만들어 봤습니다. 심플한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드는 시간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면은 여러분도 충분히 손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성품이 조금 들어 있는데요. 바로 에어리얼의 편손이 이게 한 쌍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질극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있다는 거. 에어리얼을 다양한 포징을 쓸 수 있는 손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기분은 좋네요. 자, 그래서 가격을 살펴보자면 9,600원인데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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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원, 300원, 토탈 9,600원. 아, 그리고 박스 포장 러너까지 있으니까 깎아줘야 되겠다. 아무튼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 자, 그럼 플라이트 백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좋았습니다. 가동이 상당히 놀라웠어요. 자, 먼저 날개 옆에 보시게 되면은 요런 동그란 요런 파츠가 있는데 요거 이렇게 빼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튀어나오는 모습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다시 들어가고요. 야, 요런 확장 기믹 아주 재밌었고요. 자, 그리고 날개 가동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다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기울기의 각도를 움직여줄 수도 있고, 특히 요 백팩 요런 가동 범위가 상당히 넓었습니다. 이렇게 가동 범위가 상당히 넓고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360도 잘잘 돌아간다는 거. 와! 그리고 요 가운데 있는 요 파츠도 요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날개의 각도와 뭐 위치 아주 자유스럽게 포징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백팩이 이렇게 고정인 줄 알았는데 비행의 각도와 뭐 방향 요런 걸 조절할 수 있게끔 가동성 미쳤는데요. 날개가 크로스가 돼. 겹쳐진다고. 야, 그만큼 가동이 아주 좋다는 거죠. 그리고 고정성도 짱짱하기 때문에 흐물흐물거리는 낙지 현상이라고 하죠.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야, 미쳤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기믹이 있는데 날개 안쪽에 보면 홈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딱 꺼내게 되면은 이렇게 조인트가 하나 나오거든요. 에어리얼의 등짝에 붙어 있는 빔샤벨 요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장착을 해줘서 이렇게 탁 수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조인트 내리고 빔샤벨 꽂고 다시 올려주면 빔샤벨 수납까지 완벽히 구현이 됩니다. 애니메이션에서도 이런 장면이 있기 때문에 아주 구현을 잘 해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날개 안쪽에 있는 버니어, 부스터 요런 부분들은 움직이는 기믹은 없고, 그리고 요 하얀색 요런 부분은 스티커 실로 되어 있습니다. 요 버니어 밑에 있는 요 엔진 덮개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날개 덮개 요 부분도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구성이나 기믹 요런 거는 이게 다입니다. 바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이트 에어리얼 합체! 백팩 던져주고 등짝을 보자! 제 에어리얼 등짝에다가 꽂아주면 이렇게 멋있는 플라이트 장비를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같이 들어있던 편손을 이렇게 꽂아주게 되면은 마지막에 나왔던 요 케찹 요런 모습도 비슷하게 연출도 가능하겠죠. 아, 재밌는 손이에요. 좋습니다. 그래서 에어리얼이 하늘을 이렇게 휘 날아가는 멋있는 모습도 연출이 가능하겠죠. 확실히 비행 백팩이 있는 것과 없는 거의 그 볼륨감이라든가 요 날아갔을 때 요 안정한 요런 느낌 확실히 다릅니다. 플라이트 에어리얼, 야, 요 백팩 멋있는데요? 에어리얼을 하나 더 사서 플라이트 유닛 장비만 또 껴주는 모습으로 전시를 좀 해주고 싶을 정도로 멋있어. 대박이야. 슈, 날아가는 모습, 와, 미쳤죠? 야, 우후.
회전 회오리.
자, 그럼 이제 플라이트 다른 로봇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미 트레이너 한번 껴볼 건데요. 요 데미 트레이너도 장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요 백팩을 빼준 다음에 플라이트 유닛을 껴주면은, 야, 데미 트레이너 멋있는데? 야, 멋있습니다. 야, 볼륨감도 단단해지고 슈 하늘을 진짜 날아다니면서 활약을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에어리얼보다는 멋은 없네요. 확실히 요 플라이트는 에어리얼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다른 로봇 한번 껴볼게요. 요거는 압수. 자, 요번에는 SD 에어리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도 장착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뒤에 백팩을 빼준 다음에 플라이트 유닛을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어울리네요. 야, SD가 작고 귀여워서 요 백팩이 엄청 크게 부각이 되는데 이게 은근히 SD랑 어울리네요. 야, 이쁩니다. 비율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SD 에어리얼 있으신 분들 요것도 한번 장착을 해보세요. 너무 어울리고 너무 귀엽습니다. 와, 야, 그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어울려가지고 놀랬습니다. 야, 아주 예쁘네요. 자, 이번에는 추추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추추에도 한번 달아볼게요. 추추 뒤에도 이렇게 백팩을 이렇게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데미 트레이너 시리즈가 껴지긴 껴지는데 그렇게 멋있진 않아요. 추추가 이렇게 하늘 날아갈 수 있다는 거, 요거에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확실히 멋은 없네요. 좋습니다. 파렉트 한번 껴주나 한번 볼까요? 파렉트? 백팩이 멋있는 친구라서, 야, 백팩을 빼니까 왜 뭐 이렇게 볼품이 없냐? 뼈다귀만 있는 것 같냐? 백팩 딱 파렉트도 껴집니다. 껴지는데 아, 멋이 없어. 파렉트는 그 전용 백팩으로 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에어리얼 플라이트 백팩 만나봤습니다. 에어리얼에게 너무 어울리는 장비였고 애니메이션 속에서 나왔던 장비이기 때문에 아주 만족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러가지 기체에도 꽂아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재밌는 모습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기대를 안 했는데 멋있는 게 은근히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 플라이트 백팩을 이용해서 멋있는 에어리얼의 공중 전투를 하는 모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후이는 여기까지. 그럼 친구들 안녕! 뿅!